제주도민이 사랑하는 구장 중문씨씨에 다녀왔습니다. 이번에는 휴메이크 피트니스에서 제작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자, 첫 번째 홀입니다. 슬라이스 앞바람이 불고 있고요. 이런 상황에서는 거리를 내기보다는 util 안쪽으로 세컨을 가져가려고 합니다. 헤드를 닫아놓고 티를 낮게 꽂고요. 아이언 치듯이 살짝 누르면 공은 많이 도망을 가지 않습니다. 세컨 자리에 왔는데요. 핀이 뒤쪽에 있어서 백육십 미터 정도 남아 있습니다. 앞바람이 대충 한 두 클럽 이상 불고 있어가지고 낮게 아이언을 치는 것보다는 util로 뽕 하고 띄워가지고 그린에 공을 바로 세우려는 작전을 구사했습니다. 실패해도 앞벙커만 넘기자라는 보험입니다.
자, 앞바람이 좀 불고 있어가지고 지금 util로 쳤는데 일단 잘 왔어요. 퍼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퍼트가 이렇게 시작이 되면요, 저는 발바닥으로 그린 경사를 느낍니다. 이렇게 지금 제 발을 잘 보시면은 어디서 공이 휠지 이렇게 옆으로 걷기도 하고 앞으로 걷기도 하면서 먼저 이렇게 확인을 해준 다음에요. 자, 다시 자리로 돌아가서 목표에만 집중을 하고 아까 체크했던 지점까지만 공을 보낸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는 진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쳐야 하는데, 여기서 사실 이게 공이 홀이 나는 게 더 이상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편안하게 쳐도 되는 어떤 그런 상황이죠. 자, 바로 두 번째 홀 파쓰리로 넘어옵니다. 자, 파쓰리입니다. 핀 위치가 한 백오십 미터 정도 됩니다. 앞에 지금 슬라이스 바람도 쭉쭉 불고 있고요. 바람도 많고 타겟 앵글도 잘 안 나와서 티를 안 꽂고 오 번 아이언으로 툭 쳤습니다.
바람이 많긴 많네요. 조금 짧았네요, 보니까. 한 두 클럽 정도 앞바람 부는 것 같아서 지금 오 번 잡고 쳤는데 살짝 짧았어요. 저쪽 오른쪽 위에 있는 경사 한, 한 요 정도 대충 맞춰가지고 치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들어가진 않겠지만 비슷하게 굴러가게 하기 위해서는 그린의 경사를 파악을 하는데요. 한라산 방향을 본 상태에서 발바닥으로 느낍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냥 대충 칩니다. <laughs> 어차피 안 들어가 이런 마음이죠. 복합 경사라서 마지막에 휘어 들어가는 각도가 되게 중요한 상황인데요. 조금 짧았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가볍게 또 마무리를 합니다. 다음 파파이브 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파파이브는 왼쪽으로 바짝 잘 붙여놓으면 two on이 됩니다. 슬라이스 바람을 믿고 티 낮게 꽂고 이백오십 미터 정도 캐리로 조준샷을 합니다. 바람 맞으면 페어웨이 가운데로 갈 거고, 바람 덜 먹으면은 왼쪽 다이렉트 코스에 떨어질 겁니다.
자, 저는 저쪽 앞에 페어웨이에 공이 있고요. 여기는 제주도 중문씨씨인데요. 경치가 진짜 기가 막힌 골프장 중에 하나예요, 여기가. 여기는 이렇게 페어웨이도 넓고요. 그래서 우리 제주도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는 골프장이에요. 가격도 싸고. 자, 제, 저, 저는 저기서 한 앞바람 불고 있고 하니까는 탄도를 올려서 왼쪽에 있는 저 숲 요쪽을 넘겨가지고 바로 two on 방향으로 쏴서 그린 근처에서 어프로치를 하는 작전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고탄도 샷은 바람을 고려해서 공이 최고 탄도에서 스핀이 딱 풀릴 때 우측으로 밀리면서 떨어지는 공을 염두를 해야 됩니다. 지금 슬라이스 바람이라서요. 즉 비구선 출발을 왼쪽으로 뜨게 만들어주는 게 중요한데요. 바람 상황에 따라서 페이스를 닫고 치면서 왼발에 많이 놓고 스탠스를 오픈을 하기도 합니다.
그린으로 가고 있고요. 일단 가서 한번 봐봐야 될 것 같아요. 저는 페이드 쳐가지고 올라가게 치긴 했는데 떨어졌으면 텄을 거고 조금 왼쪽 방향으로 날아갔나 모르겠네. 일단 그린에 한번 확인해 볼게요. 어, 그린에 있다. 자, 그린에 있네요. 그린에 지금 두 개, 세 개, 그린 세 개 다 있습니다. 아마 요게 제 거 같은데요. 앞에 있는 거. 요거가 제 거가 아닌가 싶습니다.
어차피 안 들어갈 거 알면서도 이글 펫이라서 발바닥에 정말 불이 나죠. 마지막 브레이크에서의 각도까지 확인을 하고요. 일단은 오르막이니까는 홈런 때릴 준비합니다. 결정을 빨리 못하는 거 보니까 거리가 애매한가 봅니다. 역시 약하죠. 자, 아쉬운 염소 소리 이렇게 한번 내주고 바로 마무리를 합니다. 자, 이 상황 나이스가 아니죠. 으휴 하는 느낌 다들 아시죠? 자, 다음 사 번 홀 파쓰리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파쓰리에 왔는데요. 여기가 원래는 파포예요. 파포인데 여기서 타구 사고가 한번 났었어 가지고 파포를 파쓰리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중문 코스는 지금 여기는 파파이브가 세 개, 파쓰리가 세 개가 됩니다. 자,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앞바람이 있어가지고 조금 길게 잡고요. 풀스윙으로 캐리로 쳐가지고 바로 스탑하게 하거나 핀 뒤쪽에서 백스핀으로 내려오게 의도적으로 조금 쳐줬습니다.
제 공은 조금 길었네요. 저쪽에 있는데 그래도 버디 찬스는 가능한 상황이고요. 앞바람이랑 조금 있어가지고 쳤는데 바로 뚝 떨어졌어야 되는데 뚝 떨어져 뒤로 살짝 빨려 내려왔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내려오진 않았습니다. 자, 바로 퍼트 이제 시작하도록 할게요.
내리막이라서 걸음수 자체를 짧게 걸어 내려가고요. 아까 걸은 곳까지만 치고 나머지는 관성을 믿고 갑니다. 거리는 맞는데 역시 들어가는 건 역부족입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바로 오 번 홀 파쓰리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바람이 앞에서도 불고 뒤에서도 불고 지금 애매합니다. 이럴 때는 그냥 거리만 딱 맞춰서 쳐야겠는 그런, 거리만 딱 맞춰서 치는 그런 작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대충 한 백육십 정도? 백육십 앞바람, 백오십오 앞바람. 살짝 그냥 거리만 맞춰서 딱 거리, 거리만 딱 맞춰 치면 될 것 같습니다.
폭바람이 조금 있어가지고요. 우측에 있는 벙커를 보고서 그냥 치면은 알아서 돌겠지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근데 탄도가 낮아가지고 <laughs> 드로우가 안 걸렸어요.
아, 이게 왼쪽에, 오른쪽에 있는 요, 오른쪽에 요 벙커를 보고서 드로우를 걸었는데 드로우가 조금 덜 걸렸어요. 살짝 훅바람성이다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네요. 그래도 보험으로는 살짝 길게 쳐놔서 지금 요렇게 그린 앞쪽에 이렇게 공은 있습니다. 바로 쳐보도록 할게요.
내리막이라서 엣지를 맞추면 스핀이 풀리면서 대충 거리는 맞을 줄 알았거든요. 퍼터로 굴릴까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도 웨지로 치자 라고 해가지고 쳤습니다. 아, 근데 큽니다. 그린이 빨라요. 이러면 솔직히 그냥 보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솔직히 저거 막으면 버디랑 같은 거죠 뭐. 근데 왜 아쉬워할까요? 이게 도둑놈 심보죠.
이래서 이게 어프로치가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냥 바로 내리막이라서 조금 짧게 친다고 쳤는데도 스핀을 차라리 많이 줘서 칠걸 스핀을 좀 다 풀어가지고 쳐가지고 많이 길었습니다.
육 번 홀 파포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홀은 지금 앞바람이 조금 불고 있어요. 앞바람인데 약간 옆에 있는 저 철망 보니까는 지금 철망이 이, 이렇게 오고 있죠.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오고 있죠. 철망 보시면 훅바람이 공중에 좀 있다는 소리예요. 그러면은 한 잘라가야 되니까 백구십 정도만 쳐서 어떻게 비비면 세컨이 한 백삼십, 백사십 정도 안쪽에 떨어질 거고, 그 다음에 그냥 파로 마무리를 하는 작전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을 최대한 이용하는 겁니다. 훅바람이니까는 훅바람 쪽으로 밀려서 쭉 해가지고 왼쪽으로 바짝 붙게 탄도만 조금 올리는 거죠.
자, 왼쪽으로 제가 살짝 바짝 붙여가지고 쳐놨어요. 여기서가 이제 핀 조준하기가 제일 좋은 자리인데, 일단 여기서 어, 색 핀이 조금 뒤쪽인 것 같은데요. 백오십은 봐야겠다. 백오십, 백삼십에서 백오십 사이 남을 것 같습니다. 일단 확인해보고 바로 치도록 할게요.
훅바람을 생각을 해가지고 우측 벙커를 지금 조준을 했습니다. 잔디가 파여 있어가지고 바람 탈 정도까지 탄도가 올라갈 건가 라고 고민을 했는데, 아, 탄도가 그렇게까지 많이 안 올라왔어요.
바람이 훅바람이라서 여기 벙커를 보고서 왼쪽으로 싹 들어올 줄 알았는데 안 들어오고 그냥 바로 벙커로 이렇게 직행해 버렸습니다. 벙커샷 한번 쳐야 될 것 같습니다.
턱이 일단 높은 상태라서 열고서 수직 상승하게 뒷바운스를 최대한 활용을 할 작전입니다. 일단 떨어지고 나면은 구르는 것도 생각을 해야 되니까 과감하게 여는 게 사실은 이런 상황은 더 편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발로 밟아보면서 이렇게 경사를 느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제가 속도 적응을 완전히 못하고 있어요. 대충 각 잡고 휘기 시작하는 지점 위로 해가지고 그냥 툭 하고 태웠는데 요게 또, 아, 빠지죠. 좀 들어가 주지. <laughs> 칠 번 홀 파파이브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 연속으로 해먹었으니까 이제 하나씩 슬슬 까야죠. 근데 앞바람이 좀 많아서 은근히 좀 부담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일단 멀리 보내놓긴 했는데 핀이 지금 보이지 않는 상황이에요. 대충 그린 어디 언저리로 가자 해서 어프로치를 하려는 작전을 구사할 수도 있고 바로 쏠 수도 있는데 점수를 까야 하니 벙커샷 각오하고 투온을 try를 합니다.
그린을 노리고 쳤는데 공이 어디 떨어진지 모르겠어요. 그린 근처에 어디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 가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핀은 지금 오른쪽 핀이라서 약간 페이드를 주긴 했는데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네요. 자, 일단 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린 앞에 벙커가 있고요. 공간이 좁고 내리막에 핀까지 십구 미터입니다. 지형 계산해야 되고 뭘 쳐야 할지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어, 뭐 로브샷 아니면은 버디 기회가 없으니까 이런 상황에서는 로브샷을 저는 시도합니다. 열 만큼 열고 공 왼발에 싹 놓고 깎아가지고 잔디 냄새 맡자마자 바로 스탑하는 이 로브샷을 칩니다.
자, 띄워가지고 원바운스로 공은 일단 세워놨고요. 이게 내리막이 너무 심해서 여기는 띄우는 거 아니면 방법이 없었습니다.
짧게 마무리 하고요. 다음 홀 바로 파포 팔 번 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바람성 슬라이스가 지금 굉장히 많이 불고 있어요. 그래서 공을 무조건 왼쪽으로 출발을 시켜야 되고요. 탄도가 낮으면 낮을수록 유리합니다. 자, 근데 이제 앞바람에다가 슬라이스도 많고 하다 보니까 핀 위치가 또 왼쪽 끝에예요. 한 클럽 크게 잡고 최대한 짧게 잡은 다음에 낮게 공을 보내줬습니다.
바람이, 앞바람이 조금 있어서 지금 아까 거기서 낮게 짧게 잡고 컨트롤로 한 클럽 더 잡고 툭 쳤는데 살짝 넘어왔어요.
그린 주변이라서 그냥 퍼트를 했습니다. 또 여기는 그린에 좀 모래가 좀 있고 풀 저항이 좀 많네요. 그냥 핀 보고 세게 딱 쳐야 되는 상황인데 핀 주변을 돌면서 제가 지금 태우려고 하고 있잖아요. 자, 이게 지금 사실은 자신이 없어서 저런 증상이 저는 나오는 거예요. 안 들어가죠, 저러면.
보기를 안 해도 되는 상황인데 자꾸 보기를 하네요. 아, 여기 원래 버디를 쳐야 되는 홀인데 바람 영향 받고 하니까는 거리도 안 나고, 그래서 롱 아이언을 잡아야 되는 상황이 생기고 컨트롤 쳤다가 제가 욕심을 조금 부렸죠. 거기서 붙이려고 그렇게 안 쳤어도 됐는데 괜히 붙이려고 그린 밖으로 살짝 튕겨 나간 게 거기서 어프로치를 잡기도 애매하고 해가지고 내리막이라서 퍼터로 거리만 맞추려고 하다가 이런 상황이 됐습니다. 자, 마지막 홀은 여기 서비스 홀이니까 파파이브인데 무조건 버디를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 번 홀 파파이브고요. 이 번 홀은 서비스 홀입니다. 약간 앞바람성 슬라이스 바람이 좀 많이 불고 있어요. 왼쪽 카트도로를 보고 공이 우측으로 밀려서 페어웨이로 들어오게 치는 그 작전을 구사를 했습니다. 자, 근데 이제 문제가 생겼습니다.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동생 핸드폰으로 찍었어요. 아, 이럴 수도 있네요. 자, 오늘 근데 참 벙커에 많이 들어갑니다. 욕심이 많은 날인 거죠. 겨울이고 지금 거의 맨땅 같은 상황이라서 거리만 맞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이게 쉽지가 않거든요. 이게 짧고 하니까는 또 조금 얇게 들어가 가지고 핀보다 조금 더 컸어요. 그린 맞고 튀어나갔습니다. 내리막이죠. 많이 내리막이고 엣지에 맞춰서 살짝 굴렸는데 들어가지는 않았고요. 핀에 바짝 붙어서 칩니다. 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